길 3부가 방송됩니다. tbs FM.
꽉 막힌 퇴근길, 그보다 더 막힌 세상 얘기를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 생방송 퇴근길 김병훈입니다. 염치 없는 세상, 여러분의 억울한 사연을 들어드립니다. 퇴근길 신문고, 참여연대 안진걸 협동사무처장과 함께합니다.
부조리한 세상 억울해도 하소연할 곳 없어서 답답했던 여러분의 가슴을 속 시원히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퇴근길 신문고 참여연대 안진걸 협동사무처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퇴근길 신문고 여러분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억울한 일이 있거나 또 가슴 답답한 사정이 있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퇴근길 신문고 두드려 주십시오. 50원 유료 문자 샵 091입니다. 또 생방송 퇴근길 홈페이지에 사연을 남겨주시면 안발장 안진걸 처장이 최선을 다해서 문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맞죠?
네, 뭐 저희들 힘이 미약해도 여기저기 연락을 하고 또 막 캠페인도 하다 보면 조금씩 바뀌어 나갑니다.
네. 예. 네.
예.
지난주 소개해 주셨어요. 선택 약정 할인 제도에 관심이 참 뜨거운데 가신 뒤로도 문자가 얼마나 많이 올라오던지요.
아, 예. 예, 예, 예.
전화 문의도 많이 왔었거든요. 많이 받으셨죠?
예, 교육비, 주거비, 의료비, 통신비 고통과 부담 때문에 우리 서민들 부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통신비라도 대폭 인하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통신시장의 재벌 3사가 이렇게 요금 인하를 안 하고 있으니까 거긴데 그런 상황에서 20% 추가 할인 된다니까 정말 연락이 많이 왔고요.
네. 네. 네.
이 NGO들이 이걸 제안했고 이걸 받아들인 부서가 미래부 통신이용 제도과라는 곳이거든요.
예.
아, 그 공무원들도 같이 들었대요. 그러면서 홍보가 많이 됐다고 고맙다고.
예.
제가 때로는 정부도 비판하지만 때로 잘한 건 또 칭찬도 해야 되는 거니까.
아, 물론이죠.
예.
아니, 우리가 보통 저 공무원 하면 뭐 비판의 대상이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잘하는 일 많으면 칭찬도 해드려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야 더 열심히 해주시겠죠?
예, 창의적인 발상을 얼마나 많이 하시는데.
예. 예.
자, 그나저나 다시 한번 선택약정 할인 제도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예, 그러니까 이게 말이 어려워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처음에 우리 옛날 핸드폰 가입할 때 1년이고 2년이고 이렇게 가입해라. 그래야 지원금 줬잖아요.
네.
보조금. 그건 기간 약정 할인인 거예요.
네. 네.
근데 난 지원금 안 받겠다거나 아니면 나는 내 폰을 갖고 왔다.
네.
또는 새 폰을 사면서도 지원금을 안 받겠다. 그러면 그 지원금 안 받는 대신에 선택해서 지원금 말고 다른 걸 선택한다는 의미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1년이나 2년을 또 약정하면 무려 20%를 추가 할인해 주는 겁니다.
예.
왜 추가 할인이라고 그러냐? 기간 약정 할인에다가 또 추가 할인해 주니까. 그래서 2년 기간 약정하면 20%가 할인되는데 또 선택 약정 할인이면 20%가 할인되잖아요.
네. 네.
무려 40%가 할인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5만 원 요금 썼던 분들도 2만 원대로, 3만 원대로 떨어지는 거죠.
3만 원대로. 예.
그러니까 얼마나 다행입니까? 요즘같이 불경기에.
예.
그런데 저희는 더 나아가서 선택 약정 할인폭을 25%, 30%까지 늘리자 이런 제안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게 이제 단말기를 오래 쓰면 오래 쓸수록 국가에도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예. 아, 그럼요.
자원 낭비도 안 되고.
이게 저희가 휴대폰 너무 많이 바꾸고 자원이 낭비되고 다 거기도 특수한 무슨 부품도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장롱 같은 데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빨리빨리 그런 것을 판매를 하던 기부를 하던 해주셔야 되는데 거기다가 이제 우리 교통방송만이 드리는 꿀팁이라 그러죠. 꿀팁. 아주 좋은 정보.
네.
자, 기간약정 2년이 끝났는데 그냥 가만히 쓰고 계신 분들 계세요.
대부분이 그러시죠.
예, 그렇잖아요. 그냥 근데 이게 굉장히 지금 이러면 안 되는 게, 자, 기간약정 2년 끝났잖아요.
네.
그러면 기간약정을 자기가 1년이나 2년 더 하면 또 할인이 되는 거예요. 근데 통신 3사가 잘 안 알려줘요, 이것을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아, 예, 예.
처음에 보조금 받는 조건으로 기간약정 2년 했잖아요.
네. 예.
지났잖아요.
네.
근데 그러면 기간약정 동안에 할인이 됐는데 그게 끝나면 바로 할인이 없어지거든요.
예.
그래서 요금을 더 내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당연히 그렇죠.
근데 그때 또 114로 전화해서 나 기간약정 1년이나 2년 연장하려고 한다. 그러면 할인이 추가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물론 이런 약정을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약정을 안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바로 그때 내가 옛날에 지원금 받았지만 기간약정 2년이 지나지 않았느냐.
네.
나는 기간약정도 해서 할인도 받을 거고 그리고 폰을 안 바꾸기 때문에 지원금을 안 받는 거라서 난 선택약정 할인 또 하겠다. 그러면 또 2년이 지나면 또 40% 할인 또 가능한 겁니다.
또 해주는.
그것을 단말기 자급제 사이트에 들어가서 자기 단말기 넘버를 치면 확인이 됩니다. 그게 가입 대상인지 할인 대상인지 아닌지.
아.
그래서 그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던 거죠.
예. 그래서 지난주에 나와서 했을 때 우리 이 프로그램 저 작가가 했던 게 바로 그 2년 약정이 지난 다음에 추가로 그 됐을 때 그 경우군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이제 김 작가님은 어떻게 된 거냐면 예전에 지원금을 받긴 받았어요.
네.
근데 기간약정 2년이 지난 거예요.
지났죠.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면 다른 폰으로 바꾸면서 지원금을 받으셔도 되잖아요.
네.
근데 계속 그 폰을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물자를 절약하고 계신 분이고 그 핸드폰 회사의 로열티가 높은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선택약정 할인을 받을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기간약정 할인도 받을 수 있어요.
네. 기간 약정도 받을 수 있고.
이중으로 할인이 된다는 겁니다.
아, 예. 문의 문자 주신 분 가운데 알뜰폰 되냐고 그 질문하신 분이 계세요. 그리고 자기 폰은 왜 안 되냐고 <laughs> 물어보시던데.
예. 그러니까 제가 요거 답 준비했습니다.
네.
알뜰폰은 가입할 때 지원금을 조금 주긴 한데 전체적으로 알뜰폰은 이제 지금 현재 500만 명이 넘어서서 600만 명으로 하고 있습니다. 알뜰폰이 이제 폰이 저렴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알뜰통신입니다. 이동통신 3사한테 망을 도매해가지고 저렴하게 저희한테 판매하는 거니까 핸드폰 회사가 아니라 정확히는 이동통신사죠.
네.
그 600만 가입자를 앞두고 있는데 당연히 지원금도 적고 회사가 영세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선택 약정 할인까지 하면 이 회사들이 너무 어렵습니다.
아.
그래서 그건 없고 근데 자기 폰이 안 되냐고 물어보신 분들의 대부분은 지원금을 받으셨던 거죠.
네.
이 폰을 개통할 때 지원금을 받았고 그리고 그 약정 할인을 보통 2년 하잖아요. 그 기간 약정 할인이 안 지나신 경우입니다.
아, 예.
예.
이게 저 이제 종합을 해보면 할인 제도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예.
기간 약정 할인과 선택 약정 할인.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가입할 때 보조금을 받는 조건으로는 대부분 기간 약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2년.
예.
근데 보조금을 아예 안 받으면 선택약정 할인을 20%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할 수 있고. 예.
예, 그러니까 그때 기간 약정 20%에 선택 약정 20%까지 하면 무려 40% 할인이 가능하다는 거고, 그다음에 기간 약정 할인 끝났다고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또 전화를 하셔가지고 나는 기간 약정도 하고 선택 약정도 할인하겠다 하면 또 40% 할인이 연장된다는 거죠.
예.
다만 기간 약정을 연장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하셔도 되고 선택 약정 할인만 받으시면 됩니다.
예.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중간 해지하면 위약금이, 이것도 문자 질문이 있었어요.
네네.
선택 약정 할인도 위약금이 나오느냐. 이것도 어쨌든 할인을 받는 건 위약금 나오는데, 다만 기간 약정 할인하고 선택 약정 할인 두 개를 다 받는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만 위약금을 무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예.
앞서 잠깐 알뜰폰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알뜰폰이 돌풍이라면서요?
예. 아, 요즘 알뜰폰 돌풍입니다. 이것도 우리 교통방송에서도 계속 소개한 거거든요. 알뜰폰이 이름이 알뜰폰이니까 마치 되게 이렇게 옛날 좀 싸구려 생각하시는데 이동통신 3사의 망을 그대로 이용합니다.
싸구려 생각하시는데 아니란 얘기죠. 네.
도매 요금을 내고. 그래서 지금 현재 전국적으로 한 29개 사업자들, CJ헬로비전 같은 대기업 사업자도 이미 뛰어들어서 같이 하고 있고요.
그래요?
예. 그렇게 해서 600만 가입자를 눈앞에 두고 있고, 현재 이 NX라는 회사가 우체국을 통해서 알뜰폰을 판매하고 있는데 기본요금 폐지 50분 무료 통화가 나왔어요.
네.
기본요금 폐지 50분 무료 통화. 그러니까 그냥 이 NX에 가입해가지고 50분만 쓰시는 분은 한 달에 통신료가 하나도 안 나옵니다.
하나도 없다는 얘기인데.
예, 혁명적인 요금입니다.
예.
정말 저도 통신비 인하 운동을 했으면 이렇게 반가운 요금제는 처음입니다. 그래서 부장님하고 저도 다음 달에는 이걸로 가야 되지 않을까. 우리 청취자 여러분, 정말 통신비 부담이면 너무 가슴 아파하지 마시고요. 재벌 통신 3사들 통신요금 내려라라는 캠페인도 같이 하시되 이런 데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입자가 폭증하고 있고요. 현재 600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근데 그 중소기업일 텐데요.
예.
거기는 기본 요금을 없앴는데 통신 3사는 왜 이거 폐지 안 해요?
자, 당연히 우리 국민들이 지금 참여연대로도 연락 많이 주십니다. 아니, 영세한 알뜰폰 업자도 기본요금 폐지하고 50분 무료 통화를 주는데 왜 통신 3사는 안 하냐. 예를 들면 SK텔레콤만 1년 매출이 10조가 넘고 그다음에 영업이익이 2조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사내에 쌓아놓은 수익금 있잖아요. 사내 유보금이 16조가 넘어요.
예.
SK텔레콤의 경우만. 안 없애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당연히 영세한 알뜰폰 업자도 기본요금 없앴다. 통신 3사는 기본요금 바로 없애야 된다. 그리고 50분 무료 통화를 주기가 어렵다면 요즘 데이터 요금제 많이 하니까 지금 32,900원 요금제에서 데이터가 300메가밖에 주질 않습니다.
예.
이걸 한 1기가 정도로 확장을 해라. 이런 요구를 같이 하면서 어제도 제가 SK텔레콤 앞에서 어제 그제도 1인 시위도 하고 왔습니다. 그 1인 혼자서 피켓 들고 하는 캠페인 있잖아요. 그것까지 하고 왔습니다. 지금.
알겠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당장 경영에 큰 문제가 생길 것 같지는 않은데 이것도 <laughs> 네.
예. 그러니까 통신 3사 매출이 30조가 넘습니다. 근데 이제 기본 요금은 다 합치면 한 달에 11,000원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모든 그 이동통신 요금에는 알뜰폰을 제외한 모든 이동통신 요금에는 11,000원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걸 다 없애면 한 6조가 좀 넘어요. 매출이 30조 가까이 되는데 6조가 빠지는 거니까 일부 타격은 있지만 영세한 알뜰폰도 한 것을 통신 재벌 3사가 못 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처장님이 저 문자를 마구 주시는데 9138번 쓰시는 분이 이렇게 주셨어요. 어디에 전화하면 됩니까? 그러셨어요.
예, 그러니까 01 통신 3사 있잖아요.
거기에 114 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114 누르면 되잖아요.
네.
010 114, 뭐 019 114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러시면 되고요. 예. 지난 8월에 동네 주민이 20% 할인해 준다고 했었는데 선택 약정 할인이더군요. 그러셨어요.
아, 예, 혜택을 보신 분이잖아요.
8825번.
예, 예.
네.
그러니까 보조금 대신 선택 약정 할인을 받는 겁니다. 근데 보조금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 기간 약 2년이 지나면 그 폰으로 그대로 쓰면서 20% 할인이 분명히 가능하다. 예.
이게 저 오해하실까 봐요. <laughs> 동네 주민 20% 할인해. <laughs> 예.
동네 주민이 권고를 해준 거죠.
네.
우리 교통방송을 듣고 권고를 해주신 거예요.
그렇죠. 예, 예. 네, 네.
예.
0345번으로요. 휴대폰 포인트 사용이 안 됩니다. 기부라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요즘 신용카드는 포인트 다 주고 기부를 할 수 있게 해주잖아요. 핸드폰은 지금 국민의 절반 가까이가 핸드폰 포인트 카드를 아직 발급을 못 받았어요. 몰라서 못 쓰는 분이 많고, 그다음에 이제 발급 받았어도 연말이 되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부장님이나 저나 작년에 아마 그 통신사 포인트가 최소 몇만 점에서 몇십만 점이 남아있을 거예요.
네.
1월 1일 되면 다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건 너무 황당하다. 그것을 통신요금 결제에 사용하게 해주거나 아니면 다른 데라도 기부라도 하게 해주라는 거죠. 그럼 편의점이라든지 뭐 외식 이런 데서 많이 10% 15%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통신요금 포인트를 요금 할인에 요금 결제 쓰게 해달라라는 캠페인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네. 0900번 쓰시는 분. 통화료가 무료인 데이터용 요금제로 변경하니까 단말기 지원금이 없어졌다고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통화료가 무료는 없고 최소한 데이터 요금제는 다 32,900원을 내야지.
네, 네, 네. 예.
근데 이게 이분들이 마치 음성통화가 공짜라고 과장 광고를 한 거잖아요. 32,900원 낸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
네.
원가가 별로 안 드니까. 다만 그렇게 했을 때 지원금이 없어진 것은 선택약정 지원금이 요거 질문이 좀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지원금을 받았으면 선택약정 할인이 일단 안 되는 거예요.
네. 안 되는 거고요.
안 되고요.
네.
다만 지원금을 안 받으면 선택약정 할인 20%를 추가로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 데이터 요금제 가입 변경했을 때 그 지원금이 없어질 리는 없는데 지원금이 이미 그 지원을 받은 거잖아요.
받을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데이터 요금제 전에 핸드폰에 가입했을 때도.
네, 그렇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조금 그건 더 우리가 청취자께서 알아보시고 다시 연락 주시면 알아보겠습니다.
하셨다면, 예.
예.
예, 1241번으로 이렇게 주셨네요. 휴대전화 개통은 1인당 몇 개까지 할 수 있는지요?
예, 두 개, 세 개. 그래서 심지어 요즘에 우리 국민은 5,500만 정도인데 핸드폰 가입자는 5,800만이잖아요. 그러니까 1인당 한두 개씩 있다는 이야기인데 10세 미만 아이들과 아주 초고령 노인분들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실제로 second phone, third phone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통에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제한이 없다는, 예.
근데 아마 무제한으로 늘리는 것은 통신사마다 혹시 그게 그 다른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제한이 있을 겁니다만 second phone, third phone까지는 지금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범죄에 이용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그렇겠죠. 네. 예, 참 걱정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알뜰폰이 통화는 잘 됩니까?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걱정이 되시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체 이렇게 통신망이 아니라 우리 통신재벌 3사의 기존의 망을 도매가를 내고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통화 품질엔 전혀 문제도 없고 데이터 사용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건 똑같습니다.
예.
다만 망을 빌려서 망을 이분들은 안 깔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비용이 전혀 없잖아요. 망을 빌리기 때문에 그 도매가에다가 약간의 이윤을 붙여서 판매하는 거다.
네.
그래서 매우 저렴합니다. 실제로 알뜰폰 쓰신 분들이 반값 통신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의 반 정도밖에 안 듭니다.
예.
다만 이제 이동통신 3사가 알뜰폰 회사에 망을 도매를 하잖아요.
네.
이 도매가가 떨어지면 우리가 더 저렴하게 알뜰폰을 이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역시 이동통신 3사한테 그 알뜰폰 회사의 망을 도매할 때 도매요금을 낮춰라 요구도 하고 있고, 또 알뜰폰은 원래 이렇게 이동통신 3사를 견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시장인데 SK텔레콤이 거기에 들어온 거예요.
네.
SK텔링크를 통해 가지고 알뜰폰 시장에 이걸 이제 방통위 미래부가 허용해 줬는데 저희는 그때는 굉장히 비판을 많이 했죠.
예.
그래서 지금 통신 3사가 알뜰폰 시장에도 다 들어와 있거든요. 자회사로. 여기는 나가야 된다. 알뜰폰은 통신 3사를 견제할 수 있도록 나가달라 이렇게 요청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무척 불공정해 보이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 제가 망 도매를 하고 있어요. 저쪽에 이제 영산업자들이 망을 도매를 사가지고 소매를 하고 있는데 그 망 도매하던 골리앗이 그 다이들 세 개 갖고 거기서도 또 소매 알뜰폰 소매사를 또 차리는 꼴이니까 이건 누가 보기도 불공정하고 알뜰폰이 가입자가 막 늘어나니까 그거에 위기를 느끼고 뛰어들었다 이런 지적을 받고 있는데 이걸 정부가 허용해 준 것은 좀 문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람이 회사를 또 차렸다는. 예, 간단하게요.
예.
최근 보도 보니까 이동통신의 압도적 1위인 SKT가 CJ 헬로비전 인수한다고 나오는데 이거 문제 없을까요?
이건 문제입니다. 알뜰폰 CJ헬로비전이 알뜰폰 1위이고 SKT가 자회사인 SK텔링크를 통해서 알뜰폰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1, 2 사업자가 합쳐지는 건데 그러면 매출 점유율이 50%가 넘어갑니다.
예.
그럼 독과점이 출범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이동통신 시장이 그 통신 재벌 3사가 장악해서 요금 경쟁을 안 한다라는 지적을 많이 받고 있지 않습니까? 허위 과장 광고도 많이 하고. 근데 알뜰폰까지 이제 SK텔레콤이 지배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큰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고 정부가 이거 인가를 안 해주면 불허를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불허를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고 아예 이참에 알뜰폰에서 나가라. 특히 SK텔레콤 나가야 된다. 예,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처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참여연대